자, 이번 시간에는 한번 그 벼락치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이 문제들이 여러분들이 가장 풀기 어려워하는 문제들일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문제들은 여러분 잘 풀더라고. 근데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려워서 실제로 실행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기 어려운 그런 문제들이에요. 자, 이번에는 그럼 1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1번 문제. 1번 문제. 자, 1번 문제는 뭐냐? 선생님 몰래 자는 방법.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이거 피곤하거나 그랬을 때 쓰면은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자, 선생님 몰래 자는 방법. 자, 만약에 수업 시간이에요. 선생님이 굉장히 유한 선생님이 아니고 자면은 벌점을 주는 선생님이거나 아니면 이제 계속 깨우는 선생님이다. 그랬을 때 이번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면은 굉장히 쉽게 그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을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첫 번째로 중요한 거. 자, 까다로운 선생님이 나를 쳐다보고 있다. 그랬을 때 선생님 수업을 하고 있다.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수업 시간에 시간을 열심히 들어라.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수업 시간에 열심히 들어야 돼요. 근데 한 몇 분 동안? 10분 동안 들어라. 자, 10분 동안 들어야 돼요. 뭐 최소 10분이에요. 최대는 15분, 16분으로 될 수도 있겠죠.
자, 수업 시간에 열심히 들어요. 그러면 그 과목의 선생님이 만약에 영어 선생님이라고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영어 선생님이에요. 근데 앞에서 영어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럴 때는 열심히 듣는 척을 해야 돼요. 만약에 선생님 애플 그러면 열심히 대답을 하고, 그리고 good evening 하면 good evening 따라하고 열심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근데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책상에 책이 하나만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교과서 하나만 있으면 안 돼요. 옆에 공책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형역색의 그 펜도 있어야 될 거고요. 이런 것들이 다 구비가 돼야 선생님이 나를 열심히 하는 애로 나를 보는 거예요. 그럴 때 또 기회를 놓치지 말고 그거를 잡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점점 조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것은 2, 3초 간격으로 졸지만 선생님의 설명은 계속 듣고 있는 것처럼 계속 선생님을 쳐다봐라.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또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무리 까다롭고 아무리 벌점을 주는 선생님이라도 열심히 하는 학생이 너무 피곤해서 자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자, 하지만 금지되는 게 몇 가지 있어요. 자, 첫 번째, 소주제로 첫 번째. 자, 턱을 괴면 안 됩니다. 턱 괴는 거 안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팔짱 안 됩니다. 자, 1단계에서는 턱 괴는 거나 팔짱은 절대 금지예요. 자, 2단계에서 또 중요하죠. 이때는 팔짱이 아니고 턱을 괴는 거예요. 자, 턱을 괴세요. 턱 괴기. 자, 이때부터 선생님은 아, 쟤는 졸지 않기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턱 괴면서 오른쪽 손으로는 열심히 필기를 하는 척을 합니다. 자, 만약에 이때부터 성공을 했어요. 여기까지 성공을 했어요. 선생님이 아무 말도 안 해요. 선생님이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할 때, 그때 3단계는 엎드리세요. 다 성공한 겁니다. 자, 여기까지 다 했으면 다 성공한 거예요. 이제 선생님은 뭐라 안 그럴 겁니다. 왜냐? 얘는 피곤하구나. 열심히 하려는 의지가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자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문제는 또 손쉽게 또 끝났죠. 이거 어려워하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건 선생님이 나를 어떻게 보냐, 나를 어떻게 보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엄청난 재주, 놀라운 마법까지 시민들의 제보를 받고 달려갔다. 서울시의 한 건물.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는데, 아유, 이거 너무 조용해서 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그 신기한 재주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 혹시 어딨나요? 아, 저기요? 예, 감사합니다. 예.
급한 마음에 달려가 보니 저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 토마토 20세, 엄청난 재주의 소유자, 한국 최초 과학자가 인정한 능력, 사람 어이없게 만들기 대회 챔피언.
자, 여기 혹시 특별한 재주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혹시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아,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면 우리가 기대할 수밖에 없죠.
특별한 능력뿐만 아니라 초능력입니다. 초능력.
아니, 손가락이 떨어졌다?
오, 보였어요?
예. 한 번 더 보여주세요.
한 번 더 갑니다.
아, 천천히 봐도 엄청나다. 아니, 동료들도 놀람을 금치 못하는데 이번에는 연필까지 크기를 줄인다는데. 진짜 줄여진다. 동료들은 입이 떡 벌어졌다. 드디어 대망의 화재 능력 대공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사람의 몸에는 굉장히 신비한 힘이 있습니다. 제가 춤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춤과 제 초능력을 섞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갑니다. 딱 집중하세요. 날았습니다.
이야, 정말 날았다. 믿을 수가 없어서 한 번 더 보기로 했다.
지금 어딜 가시죠? 그렇게 입고?
몰라요. 저한테 이런 미션을 눈 다쳤는데 지금.
<laughs>
눈을 다치고 왔는데 지금.
다음 주 수박씨 기대합니다. 당신을 위한 옷과 음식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만.
표정 봐. <laughs> 어때?
어우,
이상해?
괜찮은데? <laughs>
괜찮아?
맛이랑 식감은 아무 문제가 없어.
괜찮네. 그냥 편의점 소시지입니다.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냥 첫 번째 좀 짜증났습니다.
<laughs>
처음 들어갈 때.
비주얼과 냄새뿐. 문제는.
차갑지만 않으면 더 맛있겠다.
아, 그래. 데워 먹자는 의견도 있었어.
아, 근데 마지막에 중국 향이 나네. 응. 마지막에 좀 중국 향.
밀폐된 공간에 오래 있으니까 냄새가 진짜 제대로 퍼지더라고요.
맞아, 소세지 냄새밖에 안 났어. 꺼도 되나? 끄지 말까?
안녕하세요. 제 이름 기억하시죠? 토마토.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오늘은 도심 속의 보물섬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길을 걷다 보면 무심코 지나치던 거리 속의 숨은 역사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은행나무 잎이 노랗게 물들 때면 정동길의 운치와 분위기는 절정에 다다릅니다. 그리고 많은 커플들이 이 길을 걷습니다. 이 길이 어디냐? 바로 데이트 코스로도 유명한 정동길, 덕수궁 돌담길입니다. 하지만 알고 걸으면 가로수 담장 따라 역사의 숨결을 느낄 수도 있는 곳입니다. 근대의 중심을 가로지르는 정동길은 자연과 역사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곳이기도 합니다. 길 따라 이어지는 은행나무는 계절마다 색을 바꾸며 곳곳을 수놓고 이화여고와 정동교회 등 붉은색 벽돌로 지어진 근대식 건축물들은 세월에 아랑곳 않고 그 멋스러움을 뽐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동길에도 근대 역사에 아픔이 담긴 곳들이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먼저 일제강점기 당시 분할 매각, 건물과 담이 허물어지는 수모를 당한 덕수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 그 뒤편에는 고종의 아관파천으로도 유명한 구 러시아 공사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을사늑약과 이에 대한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 고종이 헤이그 특사를 파견한 서양식 2층 건물인 중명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동제일교회는 3.1운동과 깊은 연관이 있는 교회라고 합니다. 이 정동제일교회의 담임 목사인 이필주와 전도사 박동환이 바로 민족대표 33인으로 참여하면서 3.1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했었습니다. 또한 3.1운동에 동참했다가 체포되어 옥사하신 이화학당 학생 유관순 열사도 정동제일교회 신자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화학당의 전신인 이화여자고등학교도 덕수궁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심 속에서 근대 역사가 숨겨져 있는 길을 걸으며 하나하나 보물을 발견하는 것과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으셨을 겁니다. 또 함께 역사를 공부하고 이 길을 직접 걸어보니 들뜬 마음보다는 순국선열에게 묵념하는 마음을 모두가 가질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이 어떤 과거의 역사를 담은 길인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사람이 되도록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야 된다는 생각을 모두 함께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끝나신 줄 알았지만 아직 한 가지가 남아있습니다. 덕수궁 돌담길에는 하나의 아주 재밌고 무서운 속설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커플이 이 길, 즉 정동길을 걸으면 헤어진다는 아주 무시무시한 속설이 있다고 합니다. 커플에게는 굉장히 무서운 속설이 과연 어디에서 나왔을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바로 서울가정법원이 현재는 양재동으로 이전을 갔지만 그곳으로 이전을 가기 전에 바로 덕수궁 돌담길 옆에 있던 현 서울시립미술관 건물을 사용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혼하고 나온 부부들이 마지막으로 같이 걸은 길이 덕수궁 돌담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덕수궁 돌담길은 이 길을 걸은 커플들이 헤어진다는 속설이 생긴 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서울가정법원이 양재동으로 이전을 갔기 때문에 이제는 안심하시고 덕수궁 돌담길을 함께 걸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